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지스입니다. 자, 화장품이 비중국 수출을 확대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가 코로나로부터 삼 년 차가 됐습니다. Reopening 된지요. 그래서 이제 정상화로 돌아오는 가운데 의존도가 중국에 높았던 한국 화장품이 점차적으로 탈중국하면서 판매 다변화로 점차적인 수혜를 보고 있는 종목들 생겨나고 있고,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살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두 종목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들과 함께 현재 화장품 이제 전체적인 흘러가는 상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 자, 보시는 분들 한 번씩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 타이거 화장품 상장지수 펀드가 최근에 한 달 동안 십삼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해서 전체 주식형 이티에프의 오 위를 기록한 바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 최근에 화장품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기관들의 포트 편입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체크해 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수익률 일 위에서 십 위권까지 이티에프 중에 대부분 인공지능과 반도체, 금 관련 투자, 해칭 상품 아니면 에이아이와 반도체가 대부분인 가운데 소비재, 소비재로서는 유일하게 화장품이 차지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화장품이 섹터가 전체적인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저가에 머물러 있는데, 이제 매출 성장과 함께 저점을 탈피할 때가 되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휴가철이 다가오는 가운데 기대감을 키울 수 있겠다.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관련주들을 지켜봐야 되는데요. 자, 그 중에서 북미 쪽이 아니라, 아, 북미 쪽이죠. 네, 중국 쪽이 아니라 북미 쪽이나 유럽 쪽으로 매출의 다변화 및 성장이 큰 기업들을 좀 보셔야 하는데, 그 중에서 코스맥스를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신규 고객 확대가 굉장히 많은 기업으로 볼 수 있겠고, 오디엠 쪽에서는 네, 세계 일 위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요새 이제 물가가 고물가 시대가 되면서 소비를 줄이는 가운데 인디 브랜드, 다양한 브랜드의 수요를 맞출 수 있는 몇 안 되는 기업이 코스맥스라고 볼 수 있겠고, 특히나 미국 법인 쪽에서는 전년 동기 대비 사십 퍼센트 증가한 삼백팔십억 원이 예상됨으로써 자, 신규 고객이 점차 늘어나고 있고 미국 법인에서의 적자를 메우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 협력사들을 보게 되면은 로레알과 존슨앤존슨, 누스킨 등 다양한 이제 네, 글로벌 대기업사와 협력을 이미 맺고 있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국 쪽 외에도 어, 이런 협력사가 많기 때문에 북미나 남미, 그 다음에 유럽 쪽 서방으로의 고객사 확보가 가능하겠다. 이런 부분만 봐도 글로벌 성장이 가능한 그런 기업으로서 우리가 체크해 둘 수 있는 것이고, 자, 최근의 소비 패턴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 개성화와 다양화된 중저가 인디 브랜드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소비가 좀 줄어들면서 어, 나타난 패턴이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다양한 브랜드가 생겨나기 때문에 라인업이 필요합니다. 이 라인업에 대한 어, 다양한 제품, 기초 화장품 재료의 공급이 필요한데 코스맥스의 경우에는 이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서 중소기업 그리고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 소비 침체로 인해서 중국 쪽에서의 의존도가 높은 기업들 대비 살아남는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것이고, 상대적으로 적자 없이 안정적으로 끌고 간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본느 쪽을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본느 같은 경우에는 미국 쪽의 수출이 본격화되면서 수주잔고만 이백사십억 원대를 기록하는 바 있었고, 자, 인디 화장품으로서의 성장 수혜주로 어, 한번 픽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신규 브랜드 성장, 아까 말씀드린 다양한 중저가 브랜드, 인디 브랜드의 성장으로 본느가 긍정적인 매출 가능성을 현재 보이고 있다는 것이고요. 자, 본느의 향후 영업이익 확대 전망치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칠백이십구억 영업 매, 예, 전체 매출에 영업이익 오십구억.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추정치부터 천억 이상으로 백이십육억의 영업이익을 올릴 것으로 보이는 이런 현재의 이제 buy signal이 있었고요. 자, 이런 걸로 인해서 향후 영업이익 확대 전망치가 이천이십오 년 천백오억으로 이천이십일 년 대비해서 두 배 가까이 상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본느의 연간 실적 추이 전망은 이제 다양한 매출 비중 추이의 그 이제 원동력이 있는데, 특히나 현재 보시면 미국 쪽에서의 네, 매출이 크게 증가하면서 국내 쪽의 비중보다는 미국 쪽과 그 다음에 유럽 쪽 그리고 영국 쪽의 법인의 매출이 증가하면서 이쪽으로 수입성을 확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네, 레어뷰티사의 고객사 위주의 매출에서 다양한 고객사로의 매출 다변화가 현재 보이고 있고 분산이 되고 있는 점, 이런 점이 본느의 매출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으로 긍정적인 네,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최근에 동향을 보시게 되면은 지수가 조정받음에도 단기적으로 봤을 때의 최근의 기관과 외인의 누적 수급 유입이 오히려 우상향하고 있는 쪽으로 가고 있고요. 개인들의 기간 누적은 현재 네, 구십만 주까지 최근 일 개월간의 동향을 보시게 되면 순매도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으로서 이제 점차적으로 어, 기관사, 자문사들의 이제 유입이 증가되고 있다. 네, 그죠? 기관들의 유입이 증가되는 거, 이제 앞으로 계절적인 네, 테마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것도 물론 포트의 기계적인 편입과 연관이 있겠지만, 특히나 화장품 주 중에서는 본느가 북미 쪽의 매출이 본격적으로 발생하면서 그 기대감을 안고 있겠다. 자, 지금 현재 차트 쪽을 보시게 될 때 물량 소화가 좀 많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것이, 자, 일 년여간의 고점이 낮아지는 자리부터 바닥권에 와서 횡보를 거치고 나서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대칭형으로 다시 한번 원래 박스권의 회복을 해줌으로써 물량 소화를 점차적으로 하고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추세로 돌아서고 있다는 이런 부분들. 자, 거래량이 그리고 또한 이 매물대를 통과할 때 잠깐 터진 이후에 거래량이 증가하지 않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가격대가 이천 원대 위에서 꾸준하게 놀아주는 이런 본느의 차트를 볼 때 물량이 어느 정도 매집이 되었기 때문에 이 완료된 걸 기반으로 적은 거래량이지만 높은 가격대에서 바닥보다 바닥권을 탈출해서 놀아줄 수 있, 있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느 쪽의 차트를 보시게 될 경우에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현재 사천이백칠십 원이라고 하는 이전의 고점 자리가 있습니다. 자, 이전의 고점 자리 대비해서 분명하게 커다란 추세로 볼 때 고점을 낮추면서 꾸준하게 내려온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자, 내려온 이후에 가격 탈피가 지-, 예, 작년 여름부터 이루어지기 시작하면서 현재 지금 대칭형을 정확하게 만들고 있다. 네, 밥그릇을 그렸죠? 자, 이러면서 바닥을 완전히 탈피한 상태로서 현재 자리는 이제 다시 한번 박스권으로 점차적인 계단식 흐름을 보이고, 이 현재의 박스권을 탈피할 경우에 이 위쪽에 이 위쪽에 보이는 네, 사천 원대, 삼, 사천 원대의 박스권까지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그래서 현재 삼천 원 전후에 머물러 있는 이 매물을 소화할 경우에 보이시는 이 위쪽까지 성장이 충분히 가능한 주가의 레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쪽 위까지 점차적인 거래량의 증가와 양봉의 강한 수급 출현이 현재 필요한 상황으로 보여진다. 지금까지는 이제 화장품 수혜를 기다리면서 외인과 기관의 본격적인 유입이 있고, 그 다음에 이 위쪽으로 갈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한 방향성, 현재 기다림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현재 그렇기 때문에 매집하기는 굉장히 박스권 중심으로서 좋은 상황이겠고, 보시는 바와 같이 상승탄 화살표 매수 신호가 이 주황색 테마 이십이 평선 위에서 포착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추세적으로 상방을 보여주는 이런 신호가 나옴으로써 우리가 충분히 수익권으로 어, 들어갈 수 있는 이런 현재 위치적인 어, 입지에 머물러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설명은 본느의 설명이고요. 자, 코스맥스도 당연히 우리가 봐줘야 하는데, 코스맥스 같은 경우는 역시나 코스맥스도 네, 매출의 어떤 안정적인 부분은 상대적으로 컸지만 본느와 동일하게 지금 같은 섹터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저점으로 내려오면서 바닥권을 완전히 찍어주는 V 패턴으로서 이제 추세가 전환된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추세의 지표라고 할 수 있는 이 테마선의 위치, 이 주황색 이평선, 네, 이평선을 이탈하는 듯 하다가 다시 한번 올라와 주면서 박스권에서 추세 유지 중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분명히 상승하기 전에 자, 주황색 선 위에 매수 신호까지 떠주면서 이 매수 신호를 기반으로 꾸준한 우상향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자, 현재 가격대는 대략적으로 십오만 원대에서부터 십만 원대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자, 다시 십오만 원대에서 네, 십만 원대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현재 추가적인 반등을 할 것이냐 아니면 하방으로 갈 것이냐, 현재 횡보 자리에서 계속해서 방향성을 잡아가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단기적으로 매수할 만한 자리들은 이렇게 테마선 위에서 화살표 수식을 통해 네, 충분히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으로서 이쪽에서 매매를 진행하더라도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십 퍼센트 정도 라인에 네, 수익은 충분히 우리가 거두어 갈 수 있다. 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고요. 현재 오늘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지수의 어떤 중동 전쟁 등 동향으로 인해서 변동성과 흔들림으로 인해 현재 기관들 그리고 특히나 외인들의 네, 포트 재편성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 대형주들의 수급이 현재 좀 상대적으로 밀리고 있는 상황으로서 이제 코스맥스도 이거에 영향을 받고 있고 저점으로 내려갔을 때 다시 한번 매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는 현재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현재 차트적으로 봐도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서 네, 여러분들 하락 추세라고 할 수 있는 하락 추세에 계속해서 머무르게 되면 이 추세에 갇힐 수밖에 없어서 바로 반등이 힘든데 반전형 패턴들이 모두 다 나오게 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이런 흐름으로 현재 가고 있다는 사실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때가 점차 다가오고 있다 설명드리겠고요. 자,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시기 위해서 정보를 찾으러 오셨을 건데 이렇게 설명을 들어도 나는 이해가 가지 않는다, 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자, 그 다음에 매수 수식을 알고 싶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시황을 듣고 싶습니다. 자, 이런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방금 보여드린 화살표 수식과 또한 자, 시황 그리고 적절한 뉴스와 함께 어떻게 세력들이 움직이는지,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산업에 대해서 현재 돌아가는 상황에 대해서 견해, 시황을 듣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자, 저희가 직접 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정보 소통방이 있습니다. 정보 소통방은 카톡방에서 현재도 운영 중에 있고요. 보이시는 바와 같이 현재 투자 스터디 방에서 현재 실제로 유저분들이 소통하고 함께 매매하고 있는 이 방에서 저도 또한 같이 함께 하면서 여러분들께 시황과 그 다음에 관심 종목도 또한 네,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뉴스 같은 거 보실 분들, 이런 분들 교육도 제공하고 있고요. 이거 들어와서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 그 다음에 또 제가 준비해 둔 거 아까 살짝 말씀만 드리고 말았는데 이 매수 화살표 신호가 뜨는 거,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의 경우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께 세팅 값을 입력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네, 세팅 방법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에 관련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사이삼일 이오삼칠로 문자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거나 그 다음에 상승이라고 같이 보내주시면 이 부분에 대해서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 저희 머니체커 채널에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이 더보기란, 더보기란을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 들어오시고 나서 영상 밑에 더보기란을 눌러주시면은 정보방 입장 관련해서 안내 도와드리는 부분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주식정보 시황 분석 정보 공유방, 네, 텔레그램 방도 현재 지금 이제 열어서 여러분들께 뉴스나 이런 것들도 현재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입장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들어오셔서, 지금 인원이 많지 않은데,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방은 현재도 뉴스 공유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서 네, 시황 분석 계속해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 관심 종목들도 같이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함께 하실 분들 언제든지 어, 환영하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저의 견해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